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후로 갈수록 돈복이 풀리는 사람이 있고요. 또 노후로 갈수록 돈복이 그 쪼그라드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그 나이 들수록 이 돈복이 옹색하거나 또 비참하게 전개되지 않아야 될 텐데요. 우리의 그 말년으로 갈수록 그 돈복을 더 풍요롭게 이끌 수 있는 그 도움을 줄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사람의 그 돈복에 직접 혹은 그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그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나이 들어서 그 은퇴를 한다든지 뭐 명예퇴직이나 또 정년퇴직을 하는 그 순간에는 단지 그 수입 창출의 그 기회만 멈추는 걸 의미하지는 않습니다. 그동안 그 이어지던 돈복의 그 혈관이 활발한 그 유입의 에너지가 정지된 걸 암시하게 됩니다. 이전에 그 돈을 묻히고 그 들어오던 그런 에너지의 그 통로가 거미줄이 이제 쳐지듯이 먼지가 쌓이게 되고 또 부식이 되고 또 황폐화가 되는 그런 암시를 준다는 것입니다. 사람의 그 돈복에는 그 노동의 요소라든지 또 경제활동의 이런 직접적인 환경만 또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. 사람의 그 감정이라는 그 요소도 아주 그 중요한 역할이 있고요. 오히려 또 나이가 들수록 이런 그 감정작용이 또 돈복에 아주 그 지대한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. 우리가 그 일을 많이 하면서 살게 되는 그 젊었을 때는 이런 게 그 기본적인 그 요소로만 그 잠복해 있다가요. 서서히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더 오히려 땅속에서 이제 고개를 쳐들고 일어나듯이 그런 작용들이 이제 중심 요소로 더 크게 이제 돋보인다는 것입니다. 더 크게 이제 영향을 준다는 것이고요. 또한 그 이때 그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. 바로 사람이 그 뿌리를 두고 살아가는 지금 그 현재의 그 물리적인 공간의 영향력입니다. 이 영역이 바로 그 공간 풍수이면서 또 우리가 시도하는 생활 풍수의 그 영역이 되는 것이죠. 주변 환경의 그 에너지들이 무의미한 그 병풍에 둘러싸인 그런 환경이 아니고 신선한 그 에너지의 유입이라든지 돈복이나 그 화폐 에너지에 강한 그 활력을 암시하는 쪽으로 또 꾸며주게 된다면 그때 우리는 또 나이가 들수록 노후로 갈수록 돈 고생 안 하고 또 돈복을 원 없이 누리면서 또 살게 되는 환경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뿌리를 두고 살아가는 이 공간의 그 환경이 항상 그 화사할수록 좋습니다. 칙칙하고 어두운 그런 공간 환경에서는 돈복이 정체가 됩니다. 공간 배치품이나 또 사람이 착용하는 그 옷이나 또 사람의 그 얼굴도 또 중요한데요. 이런 것 등이 모두 그 공간 환경에 중요한 그 요소로 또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모두 그 연계되어 있다는 뜻이죠. 사람이 그 우거지 인상을 해가지고는 또 그런 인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치고 돈복 좋게 사는 사람을 저는 아직도 단 한 사람도 본 기억이 없습니다. 제가 그 국민학교 저학년 때 일인데요. 동네 그 젊은 풀빵장수 아저씨가 있었습니다. 이제 풀빵도 팔고 또 밤에는 이제 먹거리도 밤장사에 맞게 이제 구색을 더 갖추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. 이분이 그 신혼이었습니다. 늘 그 옆에 아내분이 포대기에 그 아기를 업고 옆에서 이제 장사를 거들던 그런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. 이 부부는 그 자리에서 이제 리어카로 시작을 한 그 장사가요, 어느 순간에는 이제 가게를 얻어서 하는 그 장사로 바뀌게 됩니다. 나중에는 이제 운영하게 되는 그 가게가 그 점포수가 이제 늘어나는 겁니다. 업종도 이제 다양해지고요. 그리고 그 부분은 이제 십수년이 흘렀을 때, 정확히는 제가 그 군대를 제대할 무렵이었으니까요. 그때는 이미 그 동네에서 방구 좀 끼고 산다는 그 유지가 되어 있었을 정도였습니다. 모두가 가난하게 살던 그 칠십 년대였는데요. 그 부분은 항상 그 아저씨는 흰색처럼 그 밝은 옷을 항상 그 입고 장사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나고요. 또 아내분은 그 항상 그 꽃무늬처럼 화사함을 주는 그런 색으로 옷을 착용하고 또 장사를 했던 그런 기억이 눈에 선합니다. 또 아저씨나 아주머니나 늘 그 꼬마 손님인 제가 가더라도 항상 그 미소로 맞이해 주었던 그런 기억이 또 나고요. 보통 그 풍수에서 그 사람의 그 웃는 얼굴을 설명하는 그 대목을 보면요, 웃음기가 그 사라지지 않는 그런 얼굴에서는 후광 같은 그 광택이 난다고 합니다. 그런 그 기운이 나오는 거죠. 이 기운은 그 굉장히 긍정적인 그 기운들을 또 끌어당기는 그 에너지가 됩니다. 또 이런 그 에너지들이 사람의 그 돈복을 크게 그 잡아당기게 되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의복 착용도 될 수 있으면 항상 그 밝은색 톤을 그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. 꽃무늬가 연상이 되는 그런 화사함을 주는 그 색감에서 돈복은 더욱 잘 유치가 된다는 것입니다. 이때 또 얼굴에서까지 그 미소 짓는 일이 그 어색하지 않게 그렇게 몸에 배어 있다면 그런 분들의 그 말년복이나 또 늦복 또 돈복은 풍요로움으로 이미 그 예약이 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. 얼굴에서 나오는 그런 에너지가 바로 사람의 그 돈복을 또 살찌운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 고생 없이 그 노후를 보낼 그 준비로 이것저것 또 다양하게 풍수적인 어떤 시도 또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. 또 우리가 그 늘 착용하게 되는 그 의복 색상에서 또 이런 선택, 또 얼굴에서 그 미소가 떠나지 않게 그 노력하는 그런 마음, 이런 것 등이 우리가 그 노후로 갈수록 돈고생하지 않고 또 살게 만들어주는 또 아주 그 기본적이면서도 또 중요한 그 풍수적인 준비가 된다는 것입니다.